한 해를 시작하면서 품었던 기대와 결심들이 어느새 시간 속에 녹아들고 때로는 열매로 때로는 회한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삶을 되돌아보면서 새로운 반년을 어떻게 믿음 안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하며 묵상하며 믿음의 결단을 담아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그 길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의 말씀입니다. 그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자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삶의 기반이 다 무너져 있는 형편 속에서 그들의 그 생활 터전에 안전을 보장하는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뛰어들었습니다. 사실 이 시도가 처음 있는 일 아니었습니다. 역사 속에서 몇 번을 그들이 시도했지만 그 일이 큰 일인지라 되다 말고 하다 무너지고 진행되다 멈추고 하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뛰어들 때에도 큰 맘 먹고 뛰어든 일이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해보자 하는 마음을 주셨기에 그들이 작정하고 덤벼봤는데 놀라운 것은 해도 해도 안 되던 그 일이 오십이 일 만에 완성이 된 거예요. 이야, 큰일 했다라는 마음에 안도감도 들고 성취감도 들고 감사의 마음으로 그들이 가득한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완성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반년을 살았습니다. 꿈기, 꿈꾸게 하신 이가 우리 하나님이신데 어쩌면 계획된 일들을 지금 성취하신 이도 있고 때로는 실망스럽게도 그 일이 멈춰지고 포기하고 때로는 예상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지금 당혹스러울 만큼 마음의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때로는 뭔가 되는 것 같고 열매가 있는 것 같은 형편 속에서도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누가 해도 안 되던 일인 것 같은 것을 당대히 해냈으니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큰 은혜를 또 한번 경험합니다. 성벽을 만들면 안전하고 평안하니 다 된 줄 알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고 그 말씀 안에 은혜를 누리며 예배를 경험하니까 내 자신의 삶의 지난날의 모든 걸음들을 말씀 앞에 비추어 보면서 부끄러워지기 시작하고, 성벽 재건이 정말 완성본은 아니구나라는 것들을 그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진정한 회복은 영적인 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자 백성들은 오랜 침묵 끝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됨을 경험하면서 그 말씀 앞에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웬일이요? 느헤미야 선지자는 그들에게 외칩니다. 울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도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의 의미함을 조금 더 깊이 상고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말씀 앞에 울 수 있는 마음이 회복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구 절 말씀의 상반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귓가에 들리고 마음에 새겨질 때 대성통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의 모습이 낱낱이 드러나면서 내가 얼마나 추하고 더럽고 부끄러운 존재인지 깨닫게 하시더라라는 거지. 급한 마음에 그리고 삶의 자리를 일구기 위해 성벽을 재건한 성취감 앞에서도요, 그 말씀 앞에 서고 나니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그 시간들이 떠오르다는 거죠. 불순종했던 삶의 방식들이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친다라는 변명하에 진행된 모든 걸음들이 다 떠오르면서 진심 어린 회개의 눈물로 그 자리에서 흐느껴 울기 시작하더라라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성경 곳곳에 등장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요, 사사시대 그 말기에 빠져있던 영적 정치적 위기 속에 블레셋의 압박이 가까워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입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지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 나라가 쇠하여진다라는 비겁한 변명하에서 요시야 왕은 오랜 우상 숭배로 백성들의 신앙이 크게 흔들리던 상황에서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버려졌던 율법책을 들게 되고요. 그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데 왕이 참을 수 없어서 옷을 찢으며 통회하기 시작합니다. 은혜는 그렇게 체험되고 부흥은 그렇게 맞아 드리는 겁니다. 초대교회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예요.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되묻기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그렇게 물으며 회개의 자리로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였던 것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자리가 안전해지면 된 줄 알았던 그 형편 속에서 잊어졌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하니까 자신의 삶의 걸음들이 다시금 비춰지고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나는 은혜를 잊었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 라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담아내며 울기 시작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회개는 그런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자 회복의 첫걸음이 됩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그 말씀의 은혜 앞에 서는 것. 바라기는 지금 우리 안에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울 수 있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사역이 시작됐습니다. 청년부부터 지난 주말 그 은혜의 자리가 열렸어요. 얘네들이 어떻게 잘하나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 어제 저녁 집회를 앞두고 그들의 수련회 장소를 찾아갔어요. 저만 올 줄 알았더니 그 청년들의 바로 형님된 우리 바울 남성교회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이 더운 여름날에 애들 잘 먹이겠다고 그 바깥 날씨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아이들 위해서 고기 구워주는데, 야, 그 모습이 한 삼 년째 진행되면서 든든하더라고요. 그리고 갈 줄 아셨는데 찬양이 시작되는 그 집회 자리에 함께 맨 뒷자리에 앉아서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기 시작하는 모습이 얼마나 든든한지요. 바라기는 매년 다가오는 여름이지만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과 준비된 양육을 통해서 우리가 만난 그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 믿음 안에 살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앞에 서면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받을 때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또 경험하게 됩니다. 한 번은요, 우리 교단의 큰 영적인 거장이었던 방지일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방지일 목사님은 몇 년 전 백사 세의 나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의 목회의 걸음에 이십일 년 동안의 중국 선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단의 큰 어른으로 존경받으면서 삶 자체가 복음의 증거가 되는 분이다라는 인정을 받던 목사님이십니다. 한 번은 선교지에서 쫓겨난 한 선교사 가정을 박 목사님께서 심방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 걸음인데 선교지에서 어떤 눈에 보이는 열매도 없이 쫓겨나서 고국에 돌아와 있으니 그 마음의 낙심됨이 얼마나 크겠어요. 교단에 큰 어른이 온다고 그러니까 두 발 벗고 문을 열어드렸는데 목사님이 들어오시질 않는 거예요. 문 앞에 서서 잠시 계시다가 그 낙심한 선교사님 내외를 두고 말씀하시더래요. 임자 누구 거요? 들어오지 않고 뜻밖의 질문을 던지는 목사님의 그 질문에 머뭇거리며 곰곰이 생각하다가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셨더래요. 그랬더니 방지일 목사님께서 그럼 됐어 하고 그냥 돌아가시더랍니다. 이 아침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확인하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 섰을 때에 은혜 받은 자답게 살지 못했던 지난 우리의 걸음들을 돌이켜보면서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 내가 오늘 다시금 그 은혜를 찾고 믿음의 결단을 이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기 시작했어요. 우는 사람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독여주기도 하고 뭐 여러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는요, 이렇게 반응합니다. 구 절 말씀에 이어지는 하반절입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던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나아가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조금 낯섭니다. 아니, 은혜 받아서 울고 있는데 그 말씀 앞에 돌이켜서 회개하며 부르짖는데 그들의 울음을 그치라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우리의 힘이 되기 때문에 눈물을 멈추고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을 누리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결론과 같은 십 절 말씀의 하반절이 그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성일입니다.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날입니다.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날은 용서받은 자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기에 그 눈물을 멈추라 하는 겁니다. 특별히 그 말씀의 흐름에 읽어보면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던 시간은 초막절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초막절이라는 이 절기는요, 기쁨의 절기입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믿고 경험한 자답게 기쁨 가운데 고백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은 그 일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말씀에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담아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늘 아침 믿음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는 마음에서 그 은혜를 체험하면 크게 기뻐하는 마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여러 가지로 마음에 근심이 있으십니까? 사무치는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까? 상반기 돌아보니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속상함이 있으십니까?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은혜를 구하십시오. 우리 가운데 기꺼이 즐거이 감사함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충만해지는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쁨은요, 단순한 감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뿌리를 둔 그 영적인 능력이 표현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기쁨을 통해서 절망을 이기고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기쁨의 가장 확실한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 앞에 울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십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용서를 받았고 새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는 슬픔이 끝나고 기쁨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요, 울음을 그치고 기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기쁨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백성들에게 십 절 말씀의 상반절에 보면 이러한 제안을 권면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아멘. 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건 아닌데, 살찐 것, 단 것, 위험한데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귀한 시절에 영적으로 은혜를 체험하면서 육체적으로도 연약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 그 만족으로 채움을 받으라는 거고요. 정말 저 말씀 속에서 중요한 건요, 준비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우리는 때론 실수를 합니다. 은혜 받으면 나만 받은 줄 알아요. 내 것만 되어야 되는 줄 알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넉넉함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이만큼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갈 것이 없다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받고 넘쳐도 옆에 있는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 나누어 주고도 남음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넉넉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받은 은혜는 나눌 때 더욱 깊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를 나누면 내, 내게 있는 것들이 빼앗기는 것처럼 착각해요.
그리고 은혜를 나눈다는 것이 상대방에게 필요해서 내가 채워주는 것으로 여겨요. 아니요. 받은 은혜를 나누는 건요, 그 은혜가 내게 더 깊이 새겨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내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채우지 않아도 그 부족함과 연약함은 상대방 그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내가 베풀고 나누고 섬길 때 그 은혜가 내게 더 깊이 체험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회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한 회복은요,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풍성해질 때 누리게 되는 거예요. 기쁨을 혼자 누릴 때 완전해지지 않습니다. 함께 나눌 때 그 기쁨은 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그 은혜의 나눔을 우리에게 강조하여 들려줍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말씀을 보십시오. 광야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만나를 먹게 되는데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요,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룻기 이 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요, 보아스가요, 룻을 위해서 밤 모퉁이에 이삭들을 남겨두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넉넉함으로 살아가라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손아귀에 놓고 잘 됐다, 그게 은혜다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계획을 잘못 세웠기 때문에 이삭이 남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 거두어 들여서 놓쳐서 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일부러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넉넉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모습도 그래요. 은혜를 받으니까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통용하잖아요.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 베풀고 나누는 일에 힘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자연스러운 은혜에 대한 반응들이지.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게 되면요, 마게도냐 교회가요, 극심한 가난 속에서 자기도 힘든데 예루살렘 교회의 형편을 이야기 들으니까 그들이 많은 것들을 더하여서 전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풀어줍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요, 바구니가 남도록 넉넉하게 하시는 분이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우리를 위한 은혜의 나눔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아무 대가 없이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 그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십니다.
나눔이요, 내게 있는 어떤 소유에 대한 것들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눔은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정원 모임이 그런 모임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삶의 자리에서 이야기 나누는 자리잖아요. 엘에스엠이요. 전생의 주기 성경 공부. 우리가 일터에서 벌어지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확인하면서 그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떠한지를 고백하잖아요. 다음 주에는 지역사회 선교부가 찾아가는 생신 축하잔치를 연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배본동과 협업하는 일이에요. 누군가는 그럴 수 있어요. 그 독거노인들 생일잔치 한번 차려주는 게 대단한 일인가? 라고요. 그런데 방문해보니 그렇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혈육도 아닌데 자기 평생의 생일상 처음 받아본다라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감사한 마음에 감동해서 눈물 흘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베품과 나눔의 삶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물질이 되었던, 여러분의 은사가 되었던, 시간이 되었던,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앞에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마음이 이 아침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신뢰하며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로 인한 기쁨이 우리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기쁨의 뿌리가 됩니다. 그 힘으로 다시 삶을 일으키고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눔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마음껏 자랑하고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잊고 지냈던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려 봅시다. 오늘 내게 채워주시는 그 은혜들을 누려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의 고백을 담아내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은혜와 사랑 어찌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마음의 감동을 주십시오. 할 수 있는 소식이 들려오게 하시고 뛰어들 수 있는 손과 발을 허락하여 주셔서 내 삶의 자리에 있는 것 중에 하나님 허락하시는 것들 은혜의 도구로 흘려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 모아 소리내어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